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새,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바뀌어서 도전이 되고 또 주저앉음이 바뀌어서 소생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일으킴을 받는 자들입니다. 이제 죽음의 권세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죽음의 권세까지도 이겨내고 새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잖아요. 이 믿음을 가지고 모든 어려움을 넉넉하게 이겨내어 결국에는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바닷물이 썩지 않는 이유가 소금이잖아요. 소금. 근데 소금이 바닷물 가운데 삼 퍼센트 정도 있다고 합니다. 삼 퍼센트. 이 삼 퍼센트의 소금에 의해서 바닷물이 썩지 않는데 우리 마음속에 이 삼 퍼센트의 믿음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은 겨자씨처럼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우리를 살리는 강한 그런 힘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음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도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그 바닷물 속의 삼 퍼센트의 소금과 같은 그 믿음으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에 내가 믿음이 있나? 이런 생각을 자주 하잖아요. 아, 정말 나는 믿음이 없는 사람 같아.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 삼 퍼센트와 같은 믿음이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세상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가끔 우리는 흔들리는 우리의 모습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이때에 이 삼 퍼센트의 믿음을 가지고 오자는 겁니다. 여러분, 문진이라는 거 혹시 아십니까? 문진, 책장이나 종이 이런 것들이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이렇게 눌러두는 물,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붓글씨를 쓴다든지 할 때 이렇게 눌러두잖아요. 보통 쇠나 돌로 만들죠. 바람에 날아가기 쉬운 종이를 누르는 문진이 있다면 우리 인간에게 흔들리는 마음을 지그시 눌러 안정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 두려워하는 답답한 마음을 지그시 눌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삼 퍼센트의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흔들림 가운데서도 넉넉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목이 말라 흔들리는 삼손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또 목이 마를 때에 하나님을 찾았던 삼손의 그 믿음, 그 부르짖음, 그 사건이 나오죠. 엔학고레의 사건인데, 엔학고레라는 것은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십사 장, 십사 장부터 십오 장에 걸친 그 삼손이 아내를 맞이하는 과정, 이 과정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십사 장 오 절부터 보면 삼손이 딤나에서 블레셋 여인에게 반하잖아요. 썩 마음에 드니까 이 결혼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설득해서 뭐 그 할례받지 않은 그런 여인이지만 결혼을 하게 되죠. 결혼식이 칠 일 동안 벌어지는데 거기에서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삼손이 이렇게 냅니다. 그러면서 수수께끼를 풀면 베옷 삼십오과 벌과 겉옷 삼십 벌을 주겠다고 합니다. 수수께끼의 내용은 이거예요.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 이게 뭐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삼손이 이 포도원에 가가지고 사자를 죽이고 또 사자 가운데서 이, 이 벌꿀이 나온 거, 그걸 먹은 것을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삼손이 그런 걸 뭐 알겠어요? 그렇죠? 뭐 그 소문 낸 것도 아니고 삼손만이 알고 있는 거예요. 삼손만이. 그런데 그런데 그 수수께끼를 내는 겁니다. 절대로 맞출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남편을 깨워서 그 수수께끼 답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아내가 막 울면서 알려달라고 하니까 삼손이 결국은 알려주게 되죠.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그 수수께끼의 답을 말합니다. 답은 이거예요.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문제의 답을 맞추면 삼손이 뭘 하기로 했어요? 옷을 주기로 했잖아요. 옷을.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옷이 굉장히 이렇게 귀한 것이니까 삼손이 옷을 삼십 벌을 주기로 했는데 이 삼십 벌을 어떻게 마련하냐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삼십 명을 죽여가지고 그 삼십 벌을 뺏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수수께끼의 비밀을 알려준 아내에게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분노하여서 삼손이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위인 삼손이 분노하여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까 이 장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에 참석한 삼손의 친구였던 사람에게 아내를 주어버립니다. 삼손의 아내를. 나중에 삼손이 이제 화가 멎은 다음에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 아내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자기 친구의 아내가 돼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렇게 화가 났을까요? 그래서 장인에게 막 따지는 거죠. 장인이 왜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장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내 친구에게 주었다. 그러니까 어, 너는 뭐 그렇게 화낼 필요 없이 네가 잘못한 거니까 그러지 말고 이제 동생이 더 이쁘니까 그 동생하고 이렇게 결혼해서 네 아내로 맞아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내는 이미 다른 사람의 여자가 되었고 아내의 동생이 더 이쁜가 동생을 아내로 맞으라 하는 이 말. 그러니까 삼손이 너무너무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나니까 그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꼬리에 횃불을 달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그 곡식과 과수원에 이렇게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 다 탈 거 아닙니까? 다 차죠. 블레셋 사람들이 어떨까요? 갑자기 삼손이라는 여자 문제로 자기들을 괴롭히니까 분노하죠. 그래서 이 유다를 쳐들어갑니다. 유다를 쳐들어가서 유다 사람들에게, 유대 사람들에게 협박을 하는 거죠. 삼손을 결박하여서 자기들에게 넘기라는 겁니다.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이 굉장히 유다 사람들이 힘이 적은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다가 크게 이렇게 싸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이 삼손을 잡을 그런 사람들, 체포조를 삼천 명을 이렇게 결, 결성을 해가지고 삼손을 붙듭니다. 그리고 밧줄로 꽁꽁 묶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죠. 삼손이 꼼짝없이 죽을 지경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다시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결박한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끊어졌다고 이렇게 본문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순간 삼손은 곁에 있던 나귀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죽여버립니다. 천 명을. 한 사람이 이 턱뼈를, 한 사람이 뭐 야구 방망이 같은 거 가지고 천 명을 그냥 냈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곳 이름을 라맛 레히, 턱뼈의 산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그 승리의 기쁨도 잠시고 삼손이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천 명을 일시에 죽였다. 막 그 야구 방망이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일시에 죽였다. 칼로도 죽인 것도 아니에요. 막 이렇게 죽였다 그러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얼마나. 그렇죠? 너무 목이 말, 마른 거죠. 이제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누군가, 누군가 자기에게 와가지고 싸움을 걸면 삼손이 집니까? 이깁니까? 이제는 죽을 지경인 거예요. 그러니 삼손이 이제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서 위기 가운데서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자기가 위험을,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이제 아, 너무 자기의 힘이 이제 완전히 소진되어서 이젠 죽겠다 하는 겁니다. 이 상황 속에서 누군가 와가지고 자기하고 싸움을 걸면 자기는 여지없이 죽겠다는 거예요. 삼손은 이때 좌절하지 않는 거죠. 타는 목마름으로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턱뼈가 가득히 쌓인 레히에서 우묵한 곳을 터뜨리셔서 물이 이게 솟아오르게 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이 삼손은 기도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그 물을 마시고 삼손은 정신을 차리고 회복하죠. 그래서 그 샘의 이름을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새 힘을 충전하고 하나님께서 터뜨리시는 엔학고레의 샘물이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누구나 건강하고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든지 않든지 간에 누구나 이런 삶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우리 삶이 생각처럼 그렇게 순탄합니까? 원치 않는 아픔과 고통의 터널을 건너야 될 때도 있고, 감당할 수 없는 아픔, 고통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때로는 피곤해서 주저앉고 싶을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번아웃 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내 등에 있는 짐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무겁게 느껴지고, 그러나 우리가 그 기도의 힘을 알기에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근데 기도하면 기도하면 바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 돌아서면 여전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 앞에 골리앗처럼 버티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아픔과 고통 가운데 여러분 끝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부르짖는 여러분과 저의 삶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엔학고의 샘물을 우리 삶 가운데 열어주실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기도하십시오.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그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서 우리가 이런 찬양을 늘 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풍랑이 일잖아요. 그 풍랑이 일는 가운데서 우리가 쉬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 풍랑 가운데 더 빨리 갔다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 우리 삶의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볼 것이 이거예요. 삼손이 목이 말랐을 때 어떻게 했느냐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르짖음의 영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그런 영성학자가 있잖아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란 우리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다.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막 크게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 이거 부르짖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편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부분만 하나님께 내보이는 성향이 가끔 있어요. 좀 하나님께 미안하잖아요. 미안하니까 하나님 뭐 내가 이렇게 내어놓을 것만 이렇게 내어놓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박한 상황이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정말 부르짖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르짖음의 영성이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십팔 절 삼손이 심히 목마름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에 바로 그때가 은혜의 샘이 터져나오는 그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삼손에게 하나님은 레히, 바로 일천 명을 무르친 그 장소에서 샘물을 터쳐 주셨다는 거예요.
레히에 물이 솟아나왔다는 것, 여러분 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삼손이 정말 치열하게 싸웠던 그 삶의 현장이잖아요. 그죠? 치열하게 싸웠던 그 삶의 현장에서, 땀을 흘린 그곳에서, 정열을 쏟은 그곳에서, 그곳이 레히인데 그곳에서 샘이 솟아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샘은요, 레히라는 곳은 처절하게 뭐 정말 치열하게 싸웠던 그 삶의 현장도 되기지만 위기의 현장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삶의 현장과 동떨어진 그 어느 곳이 아니라 내 땀과 눈물과 열정이 묻어나고 또 위기의 그런 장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엔학고레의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의 현장 가운데, 위기를 느끼는 이 현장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번아웃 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힘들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엔학고레의 축복을 여러분과 저의 삶에, 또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넘치게, 넘치도록 그렇게 은혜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성공이든 실패든 우리 삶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새롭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종종 실패했을 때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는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자격, 그러한 권리가 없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권리가 없어요. 포기할 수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끝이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결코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고난은 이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인 거죠. 인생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진 것을 보면서 잠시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또 삶 가운데서 정말 열심히 우리가 살잖아요. 열심히 사는데 그 열심히 삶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아, 포기하고 싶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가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을 들어서 그런 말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내 삶에 나의 신앙 가운데 엔학고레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갈급합니다. 하나님, 샘물을 터뜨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를 보지 말고 우리의 모든 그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가끔 주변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너무너무 힘들면 아, 정말 포기하고 싶어요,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 가운데 정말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는 것은 나는 포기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 나는 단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사람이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실까요? 나는 부르짖는 자입니다. 시작. 나는 부르짖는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르짖는 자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김정기라는 분 아십니까? 이분이 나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에 도전한다는 책을 썼는데, 여러분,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으면 우리는 도전하고 우리는 끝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이기현이라는 음악 감독이 있어요. 이분이 이게 그 미숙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에 들어갔다가 이 산소압 조작 있잖아요. 옛날에 좀 이런 게 좀 덜했는가 봐요. 잘, 잘 오류가 많았었는가요? 이 산소압 조작 오류로 인해서 이 시신경이 끊어져 가지고 시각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시각 장애인. 외할머니 어머니는 마지막 기적을 기대하면서 그가 여덟 살 되던 해에 기도원에 데리고 간 거예요. 기도원에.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이렇게 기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기도원에 들어간, 들어간 지 삼 개월이 지나도 뭐 아무런 소식도 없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냥 기도원에다 놔두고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혼자서 이제 더 지내게 이렇게 놔둔 겁니다. 그때 그 이 이기현이라는 분에게 사로잡은 것이 키보드 소리였어요. 키보드 소리. 기도원에 가면 키보드로 막 이렇게 찬양하고 그러잖아요. 그는 반주자 전도, 전도사님을 졸라가지고 키보드를 배우기 시작했고 타고난 감각으로 소리를 익혀서 기도원 예배 반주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도원에 혼자, 나중에 이제 보니까 기도원에 혼자 남겨준 줄 알았는데 나중에 엄마가 몰래 숨어서 내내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죠. 키보드와 기타 위에 드럼, 베이스 등 십여 종 악기 뭐 연주를 익힌 그는 이천 년 제오 회 케이비에스 장애인 가요제에 출전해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선배와 함께 엠피아 엔터테인먼트를 이렇게 설립하고 그 작곡 활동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가 작곡한 곡이 뭐냐면 야곱의 축복입니다. 야곱의, 야곱의 축복. 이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씨씨엠 가스펠 오백 곡을 넘게 이렇게 작곡하고 편곡하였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게 멋지게 사는 거 아닙니까?
이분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게 해달라고 날마다 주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좋던 싫던 보는 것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받는데 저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보다 본질적인 것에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또 간증하는 거예요. 그것이 내게 축복입니다. 이렇게 간증합니다. 어느 날 교회를 떠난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제 연주곡을 듣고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죠. 어? 내가 그 음악 속에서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너무너무 감동해가지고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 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다면, 제가 음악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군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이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도 엔학고의, 엔학고레의 샘물을 터뜨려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일 퍼센트의 가능성은 있잖아요. 그렇죠? 일 퍼센트의 가능성은 있고 우리에게 적어도 삼 퍼센트의 믿음은 있잖아요. 안 그런가요? 삼 퍼센트의 믿음이 있잖아요. 삼 퍼센트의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지난번에 의성발 그 경북 산불이 아주 심했잖아요. 산청, 하동, 울주 할 것 없이 다 타들어갔습니다. 이제 나무들이 다 죽고 폐허가 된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차를 타고 이렇게 오는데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타들어간 그런 나무인 줄 알았는데 은행나무에서 잎이 새롭게 자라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산불이 나면요, 천이백 도, 천사백 도의 그런 뜨거움이거든요. 그 뜨거움 가운데서도 다 탄 줄 알았는데, 다 죽어버리는 줄 알았는데 은행나무에서 새롭게 잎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나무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줄기가 꺾이지 않으면 살릴 수 있다. 줄기가 꺾이지 않으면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줄기가 꺾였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목마를 때에 우리 곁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생수를 주시고자 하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오고 갑니다. 그들이 모두 나름대로 다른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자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부들 한번 보십시오. 어부들 상품성이 없는 그런 물고기들, 그것만 먹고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사실 어부들이 막 물고기를 잡으면 좋은 상품 있는 그 물고기는 어떻게 합니까? 뭐 갖다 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는 상품성이 없는 그것만 먹고 그런 먹고 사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참, 가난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너무 아프니까 주님, 주님께 나와서 나 좀 만져주세요. 내 병 좀 고쳐주세요. 먹고 사는 문제, 삶의 질고로 목마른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가득한 거예요. 사마리아 여자는 삶의 문제에 지쳐 목마른 인생이었고, 니고데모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러나 영적인 목마름을 가진 사람이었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육체의 질고와 아픔으로 찌든 인생이었습니다. 외롭고 힘든 인생이었어요. 이들이 예수님 곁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 곁에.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말씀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가 엔학고레의 그런 축복을 너에게 베풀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고 목마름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소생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목마르다고 느낄 때에 우리는 부르짖는 자의 영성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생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 요즘 너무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어렵다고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 부르짖는 그런 영성의 회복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이 이 쓰러질 것 같은 상황 속에 다 있었습니다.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할 때 그가 어떤 심정으로 씨름했습니까? 죽기 살기로 씨름했습니다. 나 죽겠다는 거예요. 나 죽겠다는 거예요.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난 죽는다는 거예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을 때 그의 심정이 어떻게 어떻을까요? 아, 여기가 끝이 아닌가? 나는 이제 노예로 평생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모세의 광야 생활과 다윗의 광야 생활은 어땠을까요? 그들이 광야의 시간, 끝없는 추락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기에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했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서 있었던 거예요. 끝까지 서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흔들리는 모습이 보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로의 그 흔들림을 꼭 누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흔들릴 때 예수님으로 이렇게 흔들림을 누르는 거예요.
삼손이 전투를 치르고 나서 주변 상황 역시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막다른 길이었죠. 이때 삼손이 부르짖었다는 것이죠. 삼손이 하나님을 찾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엔학고레의 그 축복이 내 인생에서 터지도록 그렇게 늘 기도하는 여러분과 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백성에게 부르짖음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여러분에게 저에게 부르짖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하는 것을 주시고 돌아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평지에서 어떻게 물이 솟구쳐 오를 수 있는지 레히의 그 우묵한 곳에서 물이 솟구쳐 오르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은혜의 샘물 엔학고레가 터질 때까지 우리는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우리의 삶을, 모든 삶을 맡기고 부르짖는 자의 모습으로 정말 멋지게 여러분과 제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선물이 있잖아요. 찬양의 선물이 있잖아요. 기도의 선물도 있고 말씀의 그런 선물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찬양하시고 막 그냥 마음속에서 그냥 깊은 곳에서 찬양하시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말씀을 막 어? 묵상하시고 깊은 곳에서부터 기도하시고 그렇게 부르짖는 영성으로 사신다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여러분과 저의 삶에 간섭하셔서 엔학고레의 축복을 우리 일평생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